Wow.
왜 이렇게 많아? 우와.
아, 뭐야. 아,
같이 먹자.
너무 매워서 싫어.
맛있게 해줄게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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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에이, 믿어봐. 자.
아. 어우.
음. 오. 와, Spam. 와. 아하. 아, 매운데 맛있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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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음. 음. 오호. 아, 맛있다. 맛있어.
어? 진짜 맛있네? 오, 진짜 잘 어울린다. 와, 매운데 맛있어. 음,
이것도 먹어봐, 이거.
맛있다. <laughs> 아.